몬스터 저머니. 세계 최대의 스포츠 박람회 FIBO에 참관하기 위해 저희 몬스터도 독일 쾰른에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을사에서도 마찬가지로 FIBO에서도 정말 핫한 브랜드, 저희 몬스터와 뗄래야 뗄 수 없는 브랜드 부티빌더 부스에 방문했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독일 FIBO의 지금 전시회에 나와 있고요. 여기는
국내 최초, 국내에서 제일 빨리 왔다.
그건 모르고 뭐라고?
우리가 제일 빨리 왔다고.
굳이 말해야 되나?
아, 하세요. FIBO에서 제일 발빠르게, 우리 몬스터 스트렝스에서 제일 발빠르게 부티빌더 방문을 했습니다.
네. 자, 여기는 독일 쾰른에 위치하고 있는 FIBO라는 전시회에 지금 현장에 나와 있고요. 가장 몬스터 스트렝스가 가장 발빠르게 관장님들한테 새로운 제품을 알려주기 위해서 현장에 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옆에 보이시는 것들이 전부 다 부티빌더에서 새롭게 출시되고 있는 핀 머신입니다. 지금 을사에서도 이 제품을 한 번 더 소개를 해드렸고 지금 두 번째 소개해드리는 건데 히트 칠만한 제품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플레이트 로이드에서 가장 많이 나가는 게 standing outie, standing hip thrust가 가장 인기가 많은데 그거를 핀으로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국내에는 이런 구조, 이런 형식의 제품이 없다 보니까 제품의 디자인도 굉장히 훌륭하고 마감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굉장히 훌륭하기 때문에 관장님들한테 적극 추천해 줄 만한 제품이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요. 영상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자분들이 지금 이거를 시연하는 장면이 영상에서 나오실 거예요. 정말 누구나 쉽게 원판을 뺐다 꼽았다 필요 없이 누구나 쉽게 그냥 블록핀만으로만 무게가 조절됨으로써의 이 부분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자, 영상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텐션감이 정말 좋습니다. 자, 지금 요 모델분이 시연을 하고 지금 일반인들이 하시는데 원판 꼽았다 지금 핀도 자유롭게 무게 조절도 가능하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원판을 안 꼽다 보니까 좀 더 사이즈가 컴팩트하다는 부분이에요. 원판을 꼽아야 되는 좌우 폭이 많이 차지하다 보니까 이거는 핀 머신이니까 그런 거 필요 없이 좁은 공간에도 들어갈 수 있는 큰 장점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가장 큰 장점은 와이어에서 전달되는 텐션감이다 보니까 전혀 텐션감이 날아가지 않고 일정한 텐션감을 유지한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 보여지고요. 옆에 보여지는 게 standing hip thrust. 그 다음에 체격 좋으신 분 하시는 분, 여기에 이제 standing oute입니다.
가동 범위도 충분히 나오고 타격감이 정말 좋아요. 엉덩이 쪽으로 바로 이게 무게감이 걸리기 때문에 타격감이 정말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보통 우리나라 standing outer thigh 같은 경우에는 한 20회, 30회를 해야지만 그제서야 엉덩이 쪽에 텐션이 걸려요. 근데 이거는 스타트 지점부터 바로 텐션감이 걸리기 때문에 운동감이 정말 좋아. 전달력이 좋고 타격감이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요 두 개가 가장 베스트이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요. 옆으로 가시면 백 익스텐션인데 옛날 초창기에 나올 때보다 지금 좀 더 완성도가 굉장히 좀 높았어요. 처음에 나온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일반인들은 요측 부분 기립근에 자극이 좀 많이 오다 보니까 개인적으로는 추천을 별로 하지는 않았지만은 지금은 좀 완성도가 좀 많이 각도라든지 이런 부분이 조금 달라져서 완성도가 높아서 일반인들도 햄스트링 쪽하고 둔근 쪽에 자극이 굉장히 잘 올 수 있는 만한 제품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백 익스텐션 같은 경우에는 보면 햄스트링 쪽에다가 바로 타격감이 오게 둔근하고 햄스트링 쪽에다가 자극이 굉장히 좀 잘 와요. 조금 특화되어 있는 제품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Can I ask you a question?
뭐? 신대!
뭐 질문 있냐고 묻는데.
아니요, no, 없어요.
Excuse me?
아니, 신디! 신디!
Yeah, it's a monster, right? You know.
Yeah, it's okay.
Yeah, right. So we'll be like, Oh, we got Darren said.
영상. <laughs> 옆에는 V8인데 예전 나왔는 것보다는 마감재가 좀 더 달라졌어요. 부분적으로 조금 더 마감재라든지 이런 부분이 좀 달라졌다 보시면 되고, 여기 있는 부분도 좀 예전 거보다는 마감이 좀 다르게 조금 더 완성도 있게 마감이 좀 바뀌었다고 보시면 되고, 블록핀 같은 경우에도 좀 마감이 좀 달라졌다라고 보시면 돼요. 소소하지만 뷰티빌더 쪽에서 계속적으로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고 새로운 좀 더 좋은 제품으로 출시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다는 거를 하나만 보더라도 알 수 있듯이 계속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발판도 예전 거는 이게 스댄이었죠. 스댄 재질로 되었는데 지금은 블랙으로 이렇게 바뀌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조금 더 고급스러워졌다라고 보여지고, 옆에는 kickback인데 지금 하시는 분이 대표님입니다. 대표, 뷰티빌더 대표님이신데, kickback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선호도가 조금 떨어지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왜냐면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케이블, dual 케이블이라든지 뭐 싱글 케이블 쪽에다가 이런 걸이를 걸고 나서 개인적으로 이렇게 차만 되니까 굳이 이거를 있으면 나쁘진 않지만
굳이라는 표현 쓰지 마세요. <laughs>
뭐 개인적으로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지금 라인이 구축이 되어 있잖아요. 그죠? Kickback이라든지 V8, 그 다음에 back X, standing thigh, standing hip thrust. 요게 라인 자체가 지금 핀으로만 다 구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이게 라인이 뭐라 카노 그걸? 무슨 라인이라 카노?
그냥 핀 머신 라인이라고 하세요.
핀 머신 라인으로 다 구성이 되어 있다는 게 자체가 굉장히 메리트 있다라 보시면 되고, 센터에 이렇게 나란히 이렇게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다섯 대를 깔면 굉장히 예쁠 것 같고, 공간도 크게 많이 차지하지 않고 세팅할 수 있는 구조라고 보여주고요. 다섯 대를 사시면 뷰티빌더 오피셜 마크를 제가 몬스터에서 제공한다는 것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됐나?
뭐 더 하고 싶은 말 없어요?
하고 싶은 말?
<laughs>
원판도 찍을까? 뷰티빌더 원판도 이렇게 출시되었는데 참고 삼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뷰티빌더에도 새롭게 원판 rack이 나왔습니다. 정리할 수 있는 rack인데, 뷰티빌더 플레이트로이드 제품 사용하신 분들 알겠지만은 원판을 어디에 두기가 좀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땅에 놓기에는 좀 그렇고, 그렇다고 해서 가슴 높이에 원판 정리대를 두고 사용하기에도 좀 위치가 좀 애매하죠. 밑에서 위에서 빼야 되고 하니까. 옆에서 보시면 이렇게 제품마다 사이사이에다가 원판 rack을 놔두면 좌우에다가 배치해 놓으시면 그냥 쉽게 넣어서 무게를 빼서 쉽게 꼽을 수 있으니까, 아무래도 정리할 때도 그냥 빼서 여기다가 그냥 놓으시면 되니까, 그러니까 좌우를 설치해 놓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 원판 rack 자체가 굉장히 가격대가 저렴합니다. 이걸 구매하신 분들은 함께 같이 구매하시면 시너지 효과가 좀 더 나지 않을까 싶어요. 좀 더 보기에도 깔끔하게 보일 것 같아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됐나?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에서는 벤치를 갖다 놓고 일반 바벨을 갖다 놓고 이렇게 hip up 운동하는 경우가 많죠. 근데 이거를 할 수 있는 그런 머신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등받이도 위에서 보면 1단으로, 그 다음에 조금 높이 이렇게 세팅이 할 수도 있고, 발판의 간격도 앞뒤로 해서 이렇게 움직일 수 있다는 거. 그래서 만약에 발판을 안 사용하실 경우에는 요거를 낮게 세팅하셔서 이렇게 당기셔가지고 hip up 우우 우우 요렇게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썩 machine으로 하지, 이게 반 free weight 반 machine으로 되어 있는 거는 굳이, 그죠? V4를 사용하면 낫지 굳이 반 machine으로 되어 있는 거를 사용할 필요가 있겠나 싶은 생각도 있습니다. <laughs>
Yes, my name is Hakon. I'm from Norway. I invented Booty Builder. Some years ago, we made the first hip press machine. Now we have a lot of machines for all different, like, it's grown a lot. It's a huge brand all around the world now. And we have fantastic collaboration with you guys.
Yes.
And Monster. And thank you for the success in Korea. It's amazing.
Keep it up.
Yeah. Yeah.
That's it. Picture.
지금요 독일에서 뷰티빌더가 이 부스가 가장 여기서 핫합니다. 다른 부스보다 여기에 사람들이 굉장히 좀 많이 몰려 있어요. 자, 오늘은 2일차입니다. 2일차. 와, 근데 1일차에도 느꼈지만 2일차도 보시면 사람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이 부스에 비해서는 다른 부스에 비해서 사람이 엄청 많아요, 지금. 근데 독일 현지에서도 인기가 역시 전 세계적으로 엉덩이 쪽으로 핫하다는 거, 네, 이것만 보시더라도 증명이 됩니다. 한번 보세요.
자, 우리나라에서 부티빌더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몬스터입니다. <laughs> 뷰티빌더 가면 이꼬르 몬스터.
아, 그렇죠.
야, 진짜 핫하다, 핫하다.